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13.2 업데이트에서 신규 시스템이 많이 추가됐는데요. 5.7mm 탄을 사용하는 신규 보급무기 P90, 자기장을 생성하는 블루존 수류탄, 그리고 신규 차량 포터가 출시했습니다. 태이고에서 UAZ를 대신하여 포터가 스폰되는데요. 포터는 현대의 픽업 트럭으로 짐을 옮기는데 유용한 차량이죠. 그래서인지 포터는 신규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바로 트렁크 시스템이죠. 인벤토리에 넣을 수 있는 아이템을 포터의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신규 차량 포터와 트렁크 시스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포터! 야, <laughs> 리얼 포터! 이거 완전 옛날 포터인데? 우리 할아버지가 이 포터차에 여기 뒤에 이거 비가림 없애고 감귤 싣고 그랬다고. 와, 포터 소리 실화냐? <laughs> 겁나 똑같아! 야, 뒤에 빨간불 들어와! <laughs> 겁나 똑같아. 야, 이거 맞아. 이거. 시골 할아버지 경유 엄청 우린다고. 운전 똑바로 못해? 안에 내부 좁은 거. 야, 이 좁은 게 딱 그 국룰이지. 이거 안에 내부 좁거든. 여기 속도도 괜찮은데? 언덕도 잘 올라가고. UAZ 대신 나와도 괜찮겠다. 부어서 쓰면 또 빨라요. 야, 엄청 빠른데? 120 나와. 미쳤다. 이거 솔직히 PUBG 이 현대랑 콜라보 했잖아요. 그래서 현대 차량으로 나오는 거는 뭔가 다 내구도도 좋고 운전감도 좋고 속도도 좋은 것 같아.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이 들죠? 이 포터에는 이렇게 안에 타는 것도 있는데 딱 타잖아요. 딱 하면 여기 포터의 트렁크가 있습니다. 여기에 얼마나 들어갈지. 용량이 400이나 들어가는데 방어구도 놓을 수 있고, 아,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드래그 해야 돼요? 어? 아닌가? 아, 이쪽으로 드래그 해야 되네. 아, 이거 좀 불편한데? 이렇게 바닥으로 들어갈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드래그를 무조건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면 아예 안 돼요. 줌을 딱 정확히 맞춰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 그냥 한쪽에 완전히 절반 정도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딱 이 칸에만 마우스 드래그를 해야 트렁크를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뭐야? 아, 이게 적재했다고 이게 적재함이 꽉 차네. 네, 저 지금 밖에서 물건 놓고 있어요. 밖에서도 물건 놓을 수 있네. 아, 그리고 이거는 후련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뒷바퀴 터트려야 안 가나? 뒷바퀴를 다 터트려보고 한번 운전해보자. 아마 포터가 후륜이라서 뒷바퀴 터트리면 안 될 거예요. 응? 뭐야? 아니, 바퀴 3개를 터트렸는데 잘 가는데? 잠시만요. 바퀴 4개 다 터트려볼게요. 스탑! 바퀴 4개 다 터트려볼게요. 설마 바퀴 다 터트렸는데도 잘 간다? 이건 버그다. 아니, 겁나 잘 가는데? <laughs> 뭐야? 아니, 바퀴 4개 다 터트렸는데 겁나 잘 가! 아, 실화냐? <laughs> 왜 이렇게 잘 가? 아, 이게 약간 언덕이거든. 이게 내리막길 아니고 약간 언덕 지형이에요. 어? 이걸 보라고요?
아니, 바퀴를 다 터뜨렸는데 이 언덕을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거는 아무리 현대차라도 PUBG 너무 심하게 만든 게 아닌가. <laughs> 바퀴를 다 터뜨렸는데 이런 운전이 가능하다? 이거는 조금 충격적인 사건이네요. 아이, 우리의 현대차가 또 포터가 저희 중동에서는 전투용으로도 쓰인다고 3톤이 넘는 그런 중화기 무기를 실어도 충분히 운전할 수 있다. K식 적재함에 아주 특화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포터의 내구도도 중요하겠죠. 포터의 내구도는 1200입니다. 1200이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은 내구도인데요. UAZ가 2000인 걸로 알고 있고요. 미라마의 픽업 트럭이 1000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파괴돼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예요. 포터의 트렁크 안에 있는 아이템들이 포터가 파괴돼도 아이템이 보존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아이템을 이렇게 좀 많이 넣어놨어요. 자, 일단 한번 파괴해 보겠습니다. 탄창 60발로는 파괴가 안 되네요. 아주 조금만 더 데미지 입히면 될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내구도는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아이템이 파괴가 됐는지. 짐이 다 사라졌는데? 설마? 아이템이 보존되지 않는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차량이 파괴되면 아이템이 없어진다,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개인적으로 트렁크 시스템은 이제 태이고의 포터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에 적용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차량별로 적재할 수 있는 용량의 차이를 준다던가 그렇게 밸런스를 맞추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신규 차량 포터와 트렁크 시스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너네 여기서 뭐하니? 야, 빨리! <laughs> 오호, 야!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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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